안녕하십니까. 개혁신당 국회의원 이준석입니다. 오늘 저는 저의 새로운 입법과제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법안은 한국방송공사의 사장을 선출할 때 방송 분야에서 최소한의 경력 요건을 규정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한국방송공사는 공영방송으로서 더 큰 사회적 책임을 지고 있으며 그 수장은 방송의 공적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는 경력을 갖춘 인물이어야 합니다. 그러나 현재 한국방송공사의 사장을 임명할 때 방송 분야 경력이 전혀 없는 인물이 임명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. 이는 방송의 전문성과 공공성을 훼손할 수 있는 큰 문제로 지적되어 왔습니다. 현행 방송법 제50조에 따르면 한국방송공사의 사장은 이사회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하며 그 과정에서 인사청문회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제청 기준에는 사장의 경력 요건이 명시되어 있지 않아 방송과 무관한 인물이 사장으로 임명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 구조적 문제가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제가 제안하는 법안은 한국방송공사의 사장을 임명할 때 방송 분야에 10년 이상 종사한 경력을 필수 요건으로 추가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경력 요건을 명확히 함으로써 방송의 공적 책임을 다할 수 있는 인물을 선발하는 기준을 마련하고자 합니다. 방송은 우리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뉴스를 통해 국민에게 정보를 전달하고 문화 콘텐츠를 통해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며 공익적 메시지를 전파하는 데 있어 방송의 역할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합니다. 따라서 방송을 이끄는 수장이 방송 분야에 대한 깊은 이해와 경험을 갖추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. 이 법안에서는 사장을 제청할 때 방송 분야에서 최소 10년 이상 종사한 경력을 필수로 요구하고 그 인정 범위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방송계의 전문성과 공공성을 보장할 수 있는 인물이 사장으로 임명되도록 하는 것입니다. 이 개정안이 시행된다면 한국방송공사의 사장은 방송계에서 오랜 경험을 쌓아온 인물로서 더 나은 공익성과 투명성을 바탕으로 공영방송을 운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는 방송의 질적 향상뿐만 아니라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. 지금까지 한국방송공사 사장의 경력 요건을 강화하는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. 이 법안은 방송의 공익적 역할을 더욱 강화하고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방송을 만들어 나가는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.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을 위해 더욱 나은 정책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